안녕하세요. 행복한 소통을 도와드리는 박정순티비의 박정순입니다. 어, 저희 스피치를 배우러 오시는 고객분들이 앞에 나와서 이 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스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포인터를 가지고 있다면 그래도 한 손만 이렇게 움직이면 되니까 그래도 자연스럽게 돼요. 그런데 아무것도 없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제스처를 하고 싶으세요? 특히 손은요, 우리가 시선을 사로잡기 때문에 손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좀 더 겸손하게 보이고 싶다면 이렇게 조금 내려서 어, 자세를 취하면 되고요. 이런 제스처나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감 있게 보여주고 싶다면요, 이런 식의 허리 위치선에다가 손을 걸치고 이렇게 하시거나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의 또 이렇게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제스처를 하게 되면 우리가 좀 자신감 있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피티를 할 때 특히요, 이렇게 손으로 제스처를 하면서 방향을 가리킬 때 이렇게 손가락으로 하는 건 조금은 우리가 이미지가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손바닥으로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신뢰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등으로 하게 되면 우리가 권위적이다라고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손등도 할 수 있지만 이왕이면 손바닥으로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평상시 때 연습이 되지 않으면 자연스러운 제스처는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그냥 여러분 할 때 한번 손 해보실래요? 여러분, 이런 제스처를 좀 연습을 하신다면 훨씬 더 앞에 나가서도 자연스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영상 찍으면 훨씬 더 자신이 어떻게 제스처를 하는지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고쳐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동영상을 찍어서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스처에 대한 걸 이제 여러분께 알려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